우뚝한 대한민국으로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서울에서 오신 육사 대표, 회사 대표 오셨?
지금 박근혜가 부정부패가 없습니다.
생각을 한번 했을 겁니다. 대통령을 갖다가 뺄가이 뺏겨가지고 어린애를 갖다가 위에 올려놓고 장난을 했다. 이 말이 안 되죠?
해병 동지의 그런 게 대표님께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천사입니다. 여러분들 내가 꼭 이야기하신 분들은 잘 애국가를 불렀다고 믿어지지 않는
합니다. 그럼 일부 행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개회사를 나영수 공동대표께서 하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렇게까지 짧은 시간이지만은 나라를 생각하고 대통령을 생각하고 그런 평범한 시민들이 오늘 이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그러는 동안에 감동적인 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서울로 토요일마다 제가 11번째 올라갔는데 기도하면서 반지, 금반지를 빼서 팔았습니다. 폐물을 팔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자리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나라를 생각하면서 기도하면서 행동하는 이런 분들을 통해서 오늘 이 자리가 있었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 여러분들이 만드는 자리입니다. 지금부터 2.16 탄핵 기각 부산시민 총궐기대회를 시작합니다.
함께 다짐합니다.
애국가 제창을 하겠습니다. 애국가는 4절까지 전부 다 하겠습니다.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애국가. 태극기를 눌러주시죠.
우리는 조국의 호국 영령들과 그리고 애국열사 여러분을 위해서 묵념을 하겠습니다. 일단 묵념! 잠시 함성을 질러주시기 바랍니다. 따라해 주십시오. 하늘이시여! 호국 영령들이시여!
감사합니다. 존경합니다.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께서 탄핵을 받고 대통령 자리에 물러나야 할 죄를 지었습니까? 아닙니다. 두 번째는 정권을 잡아서 국민은 생각하지 않고 저희들 태극기 같이 박근혜 대통령의 도움으로 국회의원 됐던 작자들이 하루아침에 배신을 해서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앞세운 저 가짜 놈들입니다. 그자들이 대통령이 되면 정말 우리가 더 잘 살 수 있으면 내버려둬도 돼요. 여러분, 그들이 집권해서 우리가 더 잘 살 수 있으면 대통령 돼서 어떻게 했습니까? 멀쩡한 시골 시장 구석에 서민들 사는 동네마다 바다 이야기라는 노름판을 벌려가 대통령 선거 일정도 안 나왔는데 이 작자들이 대통령 출마해가지고 선거운동을.
그 사람들 하는 소리 들어보면 야, 정말들 집권해도 그냥 박근혜 대통령께서는요, 바로 이런 썩은 종북 세력과 썩은 정치 세력 몰아내고 우리 국민 잘 살게 하려다가 이런 약자들에게 대쫓겨나는 나라가 되어버렸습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 남은 재임기간에 정말 이 썩은 놈들 싹 정리 좀 하고 다음 대통령을 태극기
헌하신 애국 그리고 세계 인민들에게 묵념을 하고 어떤
수 없고 JTBC 손석희 등등을 즉각 출석시켜서 해명 판단은 JTBC가 다음 주 안에 이걸 제대로 해명하지 못하면 결국 손석희 사장은 방통심의에 끌려 나와야 될 겁니다. 그리고 저희는 요즘 손석희 사장 집에서 이제 건물 80평에 30억짜리 초호화 주택에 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도 손석희 사장 집에서 오전 11시에 집회를 하고 2시에 산기국에 합류를 하는데 언론 따뜻합니다. 인간을 존중합니다. 손 사장이 진실 고백하고 용서를 빌면은 당연히 목숨은 살려드리죠. 정말 김정은 같은 세력에게 무슨 꼴을 당할지 모릅니다. 맞죠? 우리 구호 한번 칩시다. 손석희 사장 자백하라!
자백하라!
손석희 사장 사죄하라!
사죄하라!
손석희 사장 진실을 구하라!
권위제! 권위제! 구름이 꼈습니다. 하늘 향해서 소리를 한 번 더 질러야 되겠습니다. 탄핵 기각! 탄핵 무효! 국가해체 청강력!
하겠다. 그리고는 조마조마 조마조마 기다렸습니다. 약 3거리가 있는데 거기를 태극기를 가득 채움으로써 삼성 이재용 회장이 들어갈 때 그 뒷배경이 텔레비로 중계됐는데 그 뒷배경이 전부 태극기였습니다.
것들이 나라를 위기에 빠뜨리고 재앙을 불러들였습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가 탄핵 무효, 탄핵 기각, 국회 해산, 특검 해체, 방송 언론 폐지를 외치면서 우리는 목소리를 크게 외쳤습니다. 여러분, 또한 6.25 전쟁 때 군인들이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싸워 승리했습니다. 왜 그렇게 싸웠을까요? 그들에게 물어봤더니 지켜야 할 조국이 있다는 것이 얼마나 좋습니까?
여러분들 저 JTBC가 뭐의 약자인지 아십니까? 여러분이 성금하시는 것이 3.1절 대집회를 위한 성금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 여기에 아낌없이 1,000원이라도 좋고 5,000원이라도 좋고 10,000원이라도 좋습니다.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만세! 오늘 이렇게 영광스러운 이 소식은 오로지 부산 시민의 힘입니다. 이제
박 대통령 찾으러 가.
언제 넘어가 대통령 돌려주고 가려거든 박소방만 가거라. 국회에 권력 도둑맞아 대통령 찾으러 가자. 대통령 찾으러.
국회를 해산하라! 국감을 해체하라! 최대한 낮춰, 최대한 낮춰. 국민이 명령한다! 국회를 해산하라!
언론에서 또는 국회에서 허위로 아무 증거 없이 따집기 했기 때문에 이건 원천 무효에 의한 것이기 때문에 국회는 당연히 해산돼야 되지만 대통령 탄핵도 당연히 기각돼야 됩니다. 여러분, 탄핵 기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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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핵 기각!
탄핵 기각!
국회 해산! 이 대한민국을 결국은 경제를 몰락시키는 저 공산당이라 하는 짓입니다. 여러분, 이건 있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특검 해체! 특검 해체! 특검 해체! 특검 해체! 국회 해산! 탄핵 기각! 국감해체! 국감해체! 국회 해산! 책임자 처벌! 책임자 처벌! 배신자 처벌! 배신자 처벌!
처단! 국감해체! 국회 해산! 탄핵!
해체! 박근혜 대통령은 단단 이름도 다중 나갔는데 억지로 특검을 이번에 구속영장을 기각했습니다. 탄핵은.
석해 구속, 박영수 구속, 고영태 구속, 특검 해체.